그것은 그냥 밥이 아니었습니다. 타인에게 받는 조건 없는 온정이었습니다. 제가 시어머니의 삼십구 도 열에도 외면했던, 제가 수술한 시어머니에게 집안일을 걱정했던 바로 그 온정이었습니다. 저는 그 따뜻한 밥 한 그릇 앞에서 처음으로 제 과거의 얼굴을 마주 보았습니다. 제 모습이 얼마나 차갑고 이기적이었는지, 제 마음이 얼마나 가난했는지를 깨달았습니다. 저는 밥알보다 더 많은 눈물을 삼키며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. 그날 이후 저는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. 여전히 삶은 고되고 비참했지만 더 이상 남을 탓하지 않았습니다. 대신 제 지난날의 과오들을 떠올리기 시작했습니다. 특히 시어머니께 했던 제 모진 말과 행동들이 매일 밤 저를 찾아와 잠 못 들게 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식당에 젊은 손님 한 무리가 찾아왔습니다. 그들은 음식을 마구잡이로 시키고 바닥에 흘리며 난장판을 만들었습니다. 제가 조심스럽게 치우자 그들 중 한 명이 제게 시끄럽다며 핀잔을 주었습니다. 제가 예전에 티비 소리가 시끄럽다며 시어머니께 짜증냈던 그 모습 그대로였습니다. 또 다른 날에는 제가 실수를 하자 젊은 점장이 모든 직원이 보는 앞에서 저를 크게 나무랐습니다. 제 나이를 무시하고 제 인격을 모독하는 말이었습니다. 저는 그 모욕감 속에서 제가 시어머니의 요리 솜씨를 타박하고 청소 상태를 지적하며 무시했던 순간들을 떠올렸습니다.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. 지금 제가 겪고 있는 모든 일들이 제가 과거에 시어머니께 했던 행동의 거울이라는 것을.